그냥 블로그를 일상 기록을 쓰신다거나 아니면 체험단 활동을 하신다거나 어, 나의 어떤 브이로그를 형식으로 글을 쓰시는 분들은 이 영상 안 보셔도 되고요. 내가 어떤 일을 해서 어떤 사업을 해서 어떤 콘텐츠를 만들어서 수익을 이루고 싶으신 분, 그런 분들은 꼭 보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어, 문의와 매출을 일으키는 블로그 마케팅 실전 강의를 진행하고 있는 미누아라고 합니다. 소상공인 일 인 사업자, 자영업자, 컨텐츠 크리에이터들 대상으로 문의와 매출을 일으키는 실전 강의를 진행하는 블로그 마케팅 강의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사장님 누적 수강생 사백여 명, 그리고 블로그 코칭, 블로그 컨설팅 육천 건이 넘는 데이터와 경험을 가지고 수강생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냥 블로그를 일상 기록을 쓰신다거나 아니면 체험단 활동을 하신다거나 어, 나의 어떤 브이로그를 형식으로 글을 쓰시는 분들은 이 영상 안 보셔도 되고요. 내가 어떤 일을 해서 어떤 사업을 해서 어떤 콘텐츠를 만들어서 수익을 이루고 싶으신 분, 그런 분들은 꼭 보시길 바랍니다. 블로그 마케팅 하면요, 굉장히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 또 쉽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세요. 고객과 소통하고 고객을 만나는 그런 접점이 필요한 것이 블로그 마케팅인데요. 블로그 마케팅을 하러 오시는 사장님들이 저에게 이제 질문하는 게 있어요. 가장 기본적인 생각이 전단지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전단지는 무엇인가요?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그냥 내 상품과 서비스에 대한 홍보글만 쭉 올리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실수하는 범위들이 있는데요. 다섯 가지 정도 제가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그 다섯 가지에 대해서 하나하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실수는 내 사업과 관련된 글을 기록하고 싶어요 라고 적으세요. 제가 아, 왜 이렇게 적으세요 라고 물어보면 그 사장님들이 하시는 말씀이 그냥 내 사업과 관련된 글을 쭉 적고 싶다고 하셨어요. 된장 만들기 그런 체험을 하는 사장님이셨는데요. 그분은 그냥 내가 아침에 일어나서 뭐 된장 만들기 어떻게 했다, 그렇게 제목을 또 비 오는 어느 날 그렇게 애매모호하게 적어서 그냥 글을 쓰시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절대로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두 번째는 블로그를 하시다 보니까 욕심이 생기시는 거예요. 그래서 방문자 수를 늘리고 싶어서 방송 연예 관련 글도 쓰시고 또는 맛집 글도 쓰시고 독서 글도 쓰시고 그렇게 하십니다. 그런데 사실 이렇게 하면 절대로 안 돼요. 사업하시는 분들은 한 가지 주제가 분명히 있는 분들이거든요. 그래서 모든 글을 어떤 맥락을 가지고 쓰시는 게 중요해요. 최근에 사례가 있는데요. 그분은 소호오피스를 운영하셨던 사업주 분이셨어요. 제 강의를 듣고 파워링크 광고까지 끊으셨는데요. 그렇게 잘 운영을 하셨는데 혼자서 하시다 보니까 이게 벽에 부딪힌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하지 말아야 될 걸 약간 하셨는데 뭐 맛집도 많이 쓰시고 여행 일기도 쓰시고 그렇게 하시면서 어느 순간 그게 노출이 잘 안 되기 시작한 거예요. 블로그는 좀 그래요. 한 가지 주제가 아니라면 아주 좋은 블로그 이외에는 우리가 노출이 안 된다. 그런데 그분이 필라테스 사장님도 하셨어요. 작년에 처음으로 블로그 마케팅을 운영을 하시면서요, 매일 꾸준히 필라테스 강의와 관련된 글을 써주면서 오히려 필라테스 블로그의 지수가 훨씬 좋아졌고 블로그로 많이 방문을 하신 거예요. 그것처럼 여러분들이 내가 한 가지 주제나 한 가지 사업이 있다면 꼭 한 가지 주제만 여러분들이 하셔야 됩니다. 자, 세 번째, 매일 글을 쓰는데 왜 나는 문의도 없고 왜 매출도 없죠? 그렇게 하시는 분이 계세요. 자, 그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블로그에 매일 글을 쓰는데 과연 내 잠재 고객을 정확하게 찾아서 내 타겟 고객을 찾아서 글을 쓰는지 그것들에 대한 의문을 먼저 가져보세요. 운동센터 하시는 사업주분도 그러셨어요. 비 오는 장마철이라고 해서 비 오는 어느 날 그런 식으로 쓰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글을 쓸 때 내 잠재 고객을 대상으로 글을 쓰시고 소통하듯이 상담하듯이 글을 쓰는 게 중요합니다. 자, 네 번째는 내 블로그가 상위 노출이 안 된다고 고민하시는 분이 많으세요. 우리가 상위 노출은 사실 굉장히 복잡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상위 노출을 하기 위해서 지켜야 될 기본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릴 건데요. 여러분들이 과연 키워드를 제대로 쓰는지 그것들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 스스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키워드를 제대로 쓰신다면 아마 내 잠재 고객이 당연히 들어오게 되는 블로그 마케팅을 하실 거고요. 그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아마 부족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섯 번째 이제 실수하는 부분인데요. 내 상품과 서비스에 대한 글을 계속 올리고 있어요. 그런데 문의와 매출을 한 번도 못 받으신 그런 사장님들 계십니다. 그거는 가장 중요한 걸 간과하고 계신 거예요. 아무리 내가 키워드를 썼다고 하더라도 고객과 내 상품과 서비스의 어떤 접점을 찾아가지 못한 거였거든요. 과연 내 상품의 차별성, 가치가 무엇인지 고객에게 잘 어필했는지 한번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세상에는 너무 많은 물건이 있고요. 나의 상품과 나의 서비스와 유사한 상품들과 서비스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 중에서 only one, 내가 왜 고객의 선택을 받아야 되는지를 여러분들의 글에 한번 녹여보세요. 저는 미누아에 팔리는 블로그 마케팅 이십 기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일 기부터 해서 이십 기까지 진행하고 또 컨설팅을 하는 과정에서 오늘은 사업주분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기 쉬운 다섯 가지를 말씀을 드렸어요. 첫 번째는 내 사업과 관련된 글을 그냥 기록만 하는가. 두 번째는 너무 방문자 수에만 연연해 하지 않는가. 세 번째는 상위 노출 하지 않는 그런 블로그를 쓰고 계시지 않는가. 네 번째는 내 잠재 고객을 찾아가는 키워드를 사용하고 있는지 없는지. 다섯 번째는 매일 글을 쓰는데 문의와 매출이 일어나지 않는 그런 의미 없는 글을 쓰지 않는가. 이 다섯 가지를 여러분들이 잘 하고 있는지 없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들의 사업주 블로그 마케팅의 어떤 방향성이 잘 제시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팔리는 블로그 마케팅 미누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